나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매출은 안 오르지? 라고 고민을 하시죠. 장사가 안 되는 이유, 이거 본인만 모르시는 거예요. 보통 자영업자분들은 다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열심히 하지 마세요. 이런 분들이 오히려 장사를 못 하시더라고요. 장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전반적으로 위임하기, 이걸 잘하세요. 오늘은 사장님만 모르는 장사 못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드컴퍼니 이진욱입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수백 명의 자영업자 사장님들을 만나본 결과 말 그대로 열심히만 해서는 성공을 못 하더라고요. 장사가 안 되는 사장님들에게는 본인만 모르는 공통적인 이유가 있는데 오늘은 그 대표적인 세 가지 이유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이걸 들어보시고 사장님들이 스스로 돌아보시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똑똑해서입니다. 똑똑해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중에서 뭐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경력이 많으신 사장님들도 분명 많으실 겁니다. 그런 지난 이력에서 바탕이 된 어떤 원리 원칙을 중시하는 거라든지 조금 나쁘게 말하면 고지식한 그런 케이스들이 정말 장사가 잘 되기 힘듭니다. 특히나 장사보다는 사장이 된 나에게 취해버린 그런 사장님들이 가장 좀 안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사는 내 마음대로 해서는 잘 되는 게 아닙니다. 뭐 주변의 피드백도 들어야 되고 어떤 거를 개선시켜 나가야 손님들이 꾸준히 찾아오게 되는 거죠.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 손님들한테 사근사근하게 요것도 드셔보셔라, 또 메뉴 추천도 하시면서 손님들이랑 접점을 만들어 놔야 되는 거지, 내가 사장이라고 카운터에만 앉아 있다거나 아니면 꼿꼿하게 이렇게 계시면은 손님들한테 큰 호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 숙성 고깃집을 하시는 사장님의 케이스입니다. 여기 사장님께서는 축산업에 종사하셨던 이력도 있으시고 제주도에서 고깃집을 운영하셨다는 그런 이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기에 대해서는 엄청 매니악하게 지식이 높은 수준을 가지고 계셨는데 손님들의 피드백을 수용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패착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숙성시킨 고기, 내가 서빙하는 고기는 무조건 소금에 찍어 먹어야 맛있어, 이 고집이 있으셨던 거죠. 그래서 손님들이 사장님 여기 쌈장 좀 주세요, 기름장 좀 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그런 피드백을 아예 수용을 안 하시는 거죠. 이런 고지식한 태도와 손님들의 피드백을 수용하지 않는 태도에서 비롯돼 가지고 장사를 정말 힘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네이버 플레이스에 손님들이 남겨주신 리뷰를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정말 악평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똑똑해 보이고 싶은 마음에 손님들한테 접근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이런 게 하루 이틀 쌓이다 보니까 손님들한테 다가가서 말 거는 것조차 어려워하십니다. 거절당하는 것도 너무 무서워하시고, 내 매장의 본질만 잘 지킨다면은 장사는 무조건 잘 될 거야, 이런 똑똑한 태도로 빚어지는 그런 패착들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식의 고착화라고 하죠. 음식에 대한 깊은 지식이 있고, 그리고 또 그걸 너무 과도하게 신뢰하다 보면은 손님들과 소통하면서 발전할 수 있는 기회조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사장님들이 다 그러진 않겠지만 이 부분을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똑똑하다고 해서 절대 장사를 잘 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 자아도취하시면 안 돼요. 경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너무 착해서입니다. 우리 정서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봤을 때 착한 사람들이 잘 된다는 막연한 기대가 있어요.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제가 너무 나쁘게 장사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대전에 있는 부대찌개집 사례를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대학교 앞에서 대학생들을 상대로 부대찌개를 판매하던 매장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아주머니 사장님께서 자기 아들, 딸 같은 학생들에게 부대찌개를 판매하다 보니까 손님들을 상대한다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자기 자식들한테 밥을 먹인다 라고 인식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퍼주기만 하고 원자재 값은 오르는데 가격은 올리지 못하고, 결국에는 남 주머니 신경을 쓰다 보니까 내 주머니를 못 챙기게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우리 사장님들 장사하는 이유가 인류애를 높이기 위해서 장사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내가 이윤을 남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놔야 내가 생존할 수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건데, 너무 도덕적으로나 아니면 너무 양심적으로 장사하시다 보면은 생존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장사할 때 냉철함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이걸 생각보다 스스로 깨닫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차갑게 한다거나 악하게 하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스스로 깨닫지 않는다면은 절대 변화를 만들어내기가 어렵더라고요. 본인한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닌지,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가 해당되는 내용은 아닌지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A부터 Z까지 모든 걸 열심히 하려고 해서입니다. 이걸 보시는 사장님들도 공감하시겠지만 미디어나 SNS에서 모든 걸 열심히 해야 된다, 열심히 안 하면 뒤떨어진다, 이거 신경 안 쓰면 저거 신경 안 쓰면 그냥 도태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으셔서 피곤하실 겁니다. 근데 모든 걸 잘하기는 사실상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이게 거의 환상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좋게 말해서 모든 걸 잘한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안 좋게 말하자면은 모든 걸 억지로 내가 꾸역꾸역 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쯤 보시는 사장님들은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장사를 잘하려면 위임하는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제 지인의 사연인데요. 어떤 사장님이 본인이 잘할 수 없는 그 마케팅의 영역을 전문 마케팅 대행사에게 일을 맡겼다고 하십니다. 이 사장님께서 의심도 많고 사사건건 모든 걸 다 관여하려고 하고 본인이 다 결정을 하려고 하고 마케팅 대행사라는 전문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따르지 않고 깊게 관여하면서 오히려 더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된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에너지를 그 사장님이 더 잘할 수 있는 분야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반대로 어느 곱창집에서는 사장님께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우선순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셔가지고요. 내가 냉정하게 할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전문가에게 위임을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케팅 분야는 마케팅 대행업체에 맡기고 우리 사장님은 매장에서 직원 관리나 음식의 맛이나 손님 응대에 집중을 하셨던 거고요. 그리고 마케팅 대행사에서 의견을 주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매장에서 수용을 하시면서 매장의 규모 자체를 키워나가고 계십니다. 실제로 기존 단골 손님들께서 예전보다 잘 되니까 보기 좋다 라는 말씀을 들으셨다고 저희한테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이처럼 장사할 때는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과 잘 할 수 없는 것을 나누고 내가 못하는 거는 확실하게 위임을 하는 것, 이 포인트가 매장을 키워나가는 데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장님들은 무작정 모든 걸 내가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어느 프랜차이즈든 기업이든 사장 혼자서 모든 일을 하는 기업은 없잖아요. 장사를 잘하는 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하고 나머지는 위임을 잘 하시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본인만 모르는 장사 못하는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똑똑해서. 두 번째, 너무 착해서. 세 번째, 모든 걸 내가 잘하려고 해서 입니다. 혹시 이 중에 사장님에게는 해당되는 부분은 없으신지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고요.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깊은 상담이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